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센텔리안24 마데카 기초 3종 세트. 놀라운 60% 할인. 맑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토닝, 에센스, 크림을 지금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원가 83,900원에서 32,900원으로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예쁜 네일팁 보관을 위한 완벽한 선택. 카카스 네일팁 보관 사각형 케이스 세트가 4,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다양한 혼합 색상으로 네일아트 소품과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온다다시 수영장 케어 세트. 놀라운 31% 할인. 수영 후에도 찰랑이는 머릿결과 촉촉한 피부를 경험하세요. 960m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숨37 디어옴므 퍼펙트 올인원 세럼으로 남성 피부를 더욱 건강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을 확인하고 자신감 넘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베이비 파우더 향의 아브카 퍼퓸 핸드워시 500ml 2개 51% 놀라운 할인가로 8,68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세정력과 향긋함으로 기분 좋은 경험을 선사합니다.